누구나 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죠.
아멘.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손 들어봐요.
저요.
어, 아주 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어 하는데 하늘에서 직접 음성이 들릴 수도 있겠죠.
아멘.
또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방법은 양심입니다.
아멘.
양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사도 바울이 어느 곳에 가든지 그는 하나님과 사람 앞에 양심의 꺼리낌이 없기를 힘쓴다 그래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사도행전 이십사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의 음성을 지금 듣는 방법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사람 앞에 양심의 꺼리낌 없기를 힘씁니다.
아멘.
그럼 여러분 지금 양심은 살아있죠.
아멘.
우리는 말씀을 들으면서 양심이 살아나는 겁니다.
네.
아멘.
아멘.
말씀을 안 들을 때는, 율법이 없을 때는, 말씀이 없을 때는 죄가 죄인지를 모릅니다. 그럼 우리는 말씀을 자꾸 들으면서 로마서 칠 장 구 절에 죄가 살아나는 겁니다.
아멘.
우린 죄가 살아나는 거예요.
아멘.
이 죄가 살아나는 게 양심입니다.
아멘.
그래서 많은 사람이 양심을 속이지 말라 그러잖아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럼 오늘 여러분 말씀을 듣다가 죄가 살아나는 게 바로 누굽니까?
제가.
자, 유대인이 그 간음한 여자가 있었습니다. 그 여자는 분명히 돌로 쳐 죽여야 됩니다. 그런데 끌고 왔어요. 그 예수님 앞에 갖다 놨어요. 당신이라면 어떡하겠냐고. 그럴 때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냐? 요한복음 팔 장 칠 절에 죄 없는 사람이 있다면 이 여자를 돌로 치라. 아멘. 요한복음 팔 장 칠 절에 시작.
저희가 범죄를 범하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가라사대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이 사람은 양심에 딱 찔린 거예요. 양심에 찔린 거예요. 양심에 찔렸다니까?
네.
그러니까 아무도 때리지 못하고 혼자만 남아요. 아멘? 양심이 찔리는 거라. 우리 양심이 살아있다는 게 바로 그 말입니다.
네.
그 양심의 소리가 하나님의 음성이에요. 그래서 설교를 듣다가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아멘? 설교를 듣다가 한 음성을 듣고 막 깨닫기 시작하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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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설교를 듣다가 많은 사람들이 무너지기도 하고 깨어지기도 하고 또 권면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도 있습니다.
아멘. 아멘.
권면을 통해서도.
아멘.
권면의 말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도 있어요.
아멘.
사무엘이 매일 에봇을 입고 성전에서 있습니다. 근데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는데도 그런 이상이 없어 하나님의 음성을 모릅니다. 그런데 늘 엘리 제사장하고 같이 있었기 때문에 제사장이 부르는지만 알고 갑니다. 또 갑니다. 두 번째 또 가요. 그 엘리 제사장이 권면을 합니다. 야, 내가 부른 거 아니야. 혹 하나님이 부른지도 모른다. 사무엘상 삼 장 팔 절에 그래요. 시작.
여호와께서 세 번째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일어나서 엘리에게로 가서 가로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엘리가 여호와께 이 아이를 부르신 줄 깨닫고, 엘리가 이제 그때 깨닫는 거야. 아, 얘 하나님이 부른 거구나. 아멘? 하나님이 부른 걸 깨닫고 깨닫고 권면을 해주는 거예요. 구 절에 이에 사무엘에게 이르되 가서 누웠다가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고 하라. 아멘?
아멘.
여러분, 이렇게 권면을 해주는 거야. 여러분, 성도들도 권면해 줄 수도 있고 또 내가 권면도 받을 수 있고 하나님의 음성은 누군가를 통해서도 들을 수가 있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의 음성은 지금도 누군가를 통해서도 우리가 들을 수 있는 겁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설교를 통해서 아니면 권면을 통해서 내가 얼른 마음에 와닿아야 됩니다.
아멘.
아멘? 에이, 뭐 그 설교 그 설교지 뭐. 에이, 그 얘기가 그 얘기지 뭐. 다 그러지 아니에요. 뭔가 우리는 받아들이는 게 달라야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지금 누군가가 지금 우리를 만들어가고 있잖아요.
아멘.
누군가가 지금 우리를 사방에서 우겨쌈도 하고 거꾸로 들이려고도 하고 그래서 우리를 지금 핍박도 하고 우리에게 여러 가지 가시가 얼마나 많아요.
아멘.
그 가시를 가시로 생각하지 말고 그 가시가 은혜로 바뀌는 축복이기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러니까 바울이 가시가 있었잖아요. 그 가시 때문에 세 번이나 기도해요. 네 은혜가 네게 족한지 알아라.
그래서 네가 약한 데서 강한 능력이 오는 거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는 절대로 남의 말을 무시하지 말고 혹시 내 마음에 귀가 열리는 음성을 듣는 귀가 열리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성경도 보는 거예요. 성경도 자꾸 보면서 어? 이 말씀이 나한테 막 탁 닿는 거예요. 와. 그래서 슈바이처가 또 조지 뮬러가 어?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라네. 성경을 보다가 자기 사명을 받기 시작해요. 자기 사명을. 시편 육십팔 편 오 절에 하나님 고아의 아버지라네. 그러니까 고아를 아버지가 키워줄 줄 믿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거기서 하나님의 음성으로 받아들이고 그가 고아 사업을 하잖아요.
아멘.
성경을 통해서 여러분 인생이 바뀌어질 수도 있습니다.
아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삶이 바뀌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자꾸 보고 들으라는 거예요.
아멘.
말씀은 감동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마음에 감동이 딱 왔을 때 사도행전 오 장 삼십이 절에 순종하게 되면 여러분 역사를 아버지가 해줍니다.
아멘. 아멘.
정말 말씀에 감동을 받아서 순종하게 되면 그때부터 성령이 역사해 줍니다.
아멘.
성령이 역사를 사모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성령님이 일하여 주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성경을 보다가도 어? 로마서 십삼 장 십일 절에 어거스틴이 깨어지는 게 여기서 깨어지는 거예요. 자다가 깰 때 됐다. 자다가 깰 때 됐다. 그런데 아이들이 손꼽장난하는 소리가 하나님의 음성으로 막 들려오는 거예요. 여러분도 지금 내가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어떤 사람은 마음에 와닿아서 눈물을 흘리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어떤 사람은 감동을 받아서 아버지의 계획을 세우려고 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통해서 권면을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있는 거예요. 아멘.
아멘.
거기다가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여러분 마음의 소원입니다.
아멘.
갑자기 막 불리듯 막 하고 싶은 거예요. 이 마음의 소원이 막 일어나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아멘.
왜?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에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하나님이시단 말이죠.
아멘.
아멘. 하나님이 당신의 뜻을 이루기 원해서 우리에게 소원을 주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여러분 누구나 다 소원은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그 소원이 있을 줄 믿어요.
아멘.
근데 막 장렬하게 막 계속 오는 거야. 몇 날 며칠이 가도 그게 막 오는 거야. 와닿는 거야. 어? 그건 분명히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아멘.
그런데 처음에는 막 불같이 일어나다가 점점 소멸해진다면 그거는 좀 더 생각을 해봐야 되고 기다려봐야 됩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에 시작. 자, 이 소원, 이 소원이 마음의 소원이 있단 말이야. 그죠? 이 마음의 소원을 하나님이 주시는 거란 말이에요.
아멘.
그래도 마음에 계속 이게 장렬하게 막 오기 시작하고, 그래 이거 해야 돼, 이거 안 하면 안 돼, 이거 해야 돼, 이거 해야 돼, 이거 해야 돼, 이거 해야 돼 하게 되면은 하나님이 시편 이십일 편 이 절에 거절 안 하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여러분의 그 마음의 소원을 아버지가 주셨기 때문에 절대 거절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인내할 때 결실이 있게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끝까지 가는 거예요. 가다가 보면 넘어질 때 있어요. 가다 보면 쓰러질 때 있어요. 가다 보면 내 계획인 것 같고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욥이라는 사람이 끝까지 인내하였기 때문에, 할렐루야.
아멘.
끝까지 인내하였기 때문에, 끝까지 인내하였기 때문에 야고보서 오 장 십일 절에 결실을 맺은 겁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라니 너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봐라. 아멘.
아멘.
우린 결말이 있어야 됩니다.
아멘.
결말이 있어야 됩니다.
아멘.
결말이 있어야 됩니다.
아멘.
그러니까 어느 날 역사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우리 맨날 귀로만 듣고 아멘 아멘 하지만 어느 날 눈으로 보는 거예요.
아멘.
아멘. 나도 지금 여러분 눈으로 지금 보잖아요. 어, 이거 웬일이야? 정리하려고 했는데, 그러면서도 내 나름대로는 주님 뜻대로 하시지요 라고 했는데 지금 여러분을 만난 거예요.
아멘.
그럼 그 뒤엔 또 아버지가 무슨 일 하실지 모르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잘나서 하는 게 없어요. 주는 자비하시고 긍휼이 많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 아버지의 손에 이끌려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늘 조급하죠.
아멘.
갑갑하죠. 그러나 우리의 뜻은 아무것도 되는 게 없어요. 잠언서 십육 장 구 절에 사람이 마음으로 이를 계획한다 할지라도 발걸음이 인도합니다. 그러나 오늘 인도했습니다.
아멘.
그런데 결국에 가서는 아버지 뜻만 세워집니다.
아멘. 아멘.
지금 우리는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가진 계획을 다 잡아보고 실행해 보려고 합니다. 그러나 잠언서 십구 장 이십일 절에 결국 여호와의 뜻만 세워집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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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이 마음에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이 완전히 서리라.
아멘.
그러니까 어느 날 보니까 아 이거 아버지 뜻이네 하는 거예요. 어느 날 보니까 이거 아버지가 하시는 거네 하는 거예요. 우리는 몰라요.
우리의 계획이요, 우리가 세우다 보면 소망이 더디다 보면 마음이 상합니다. 뭐가 잘 안 되면 속상하고 열받습니다. 그건 우리의 계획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나 속상하지 말고 그냥 아버지가 해 주실 줄 믿고 가는 거예요.
아멘.
가다가 보면 아버지가 건져주고 붙잡아주고 안아주듯이.
아멘.
잠언서 십삼 장 십이 절에 자, 시작. 소망이 더디 이르게 되면 마음 상합니다. 그죠? 그러나 아버지는 마음을 상하게 하지만 마음을 상하는 자에게 자꾸 가까이 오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버지는 지금도 이 자리에 가까이 오셔서 나와 여러분을 쫙 구동해서 건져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버지를 자꾸 기다리는 거예요. 사람 기다려봐야 안 되고 뭐 안 되잖아요. 그래서 아버지는 시편 사십 편 일 절에 시작. 다윗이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아버지가 들어줍니다. 어느 날은 음성이 들립니다. 어느 날은 귀가 열어집니다. 어느 날 마음이 열어집니다. 이거 정말이에요. 그럴 때 그때서야 이 절에 기가 막힌 웅덩이에서 건져줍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기가 막힐 때가 많아요. 참 속도 아프고 답답하고 와 이렇게 나는 하는 일마다 안 되고 엎어지고 넘어지고 자빠지고 쓰러지고 난 대체 왜 이러냐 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 그 사람 반드시 건져주셔서 그 입에서 삼 절에 새 노래가 나옵니다. 새 찬송이 나옵니다. 그 입에서 막 그냥 감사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이게 바로 성령의 역사입니다. 성령의 역사를 그래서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성령님 바로 해주지 않습니다. 때가 돼야 해줍니다. 그래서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때가 되매 거두리라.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에 그러죠. 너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마라. 때가 되면 거두리라. 우리는 그 때가 언제인지 몰라요. 아무도 몰라요. 그 아버지만 아십니다. 인자가 오는 것도 예수님 자체도 몰라요. 아버지만 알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 때는 아버지만 알아요. 여기서 누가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몰라요. 아, 나하고 여러분 이렇게 만날 줄 어떻게 알았어? 아무도 몰라. 더군다나 오늘 문 잠길 때 올 줄 누가 알았어? 아무도 몰라요. 그 아버지만 아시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때가 아버지한테 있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도 때가 돼서 오신 거예요.
아멘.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에 예수님도 때가 돼서 오셨듯이 여러분도 지금 때가 되니까 우리 만난 거예요.
아멘. 아멘.
오늘 여기서 어떤 역사가 날지는 몰라요.
아멘.
죽은 자가 살아날지, 잃은 자가 찾을지, 병든 자가 치료될지 아무도 몰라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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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죠? 전도서 삼 장 일 절에 천하의 범사에 목적이 이룰 때가 있다는데 혹시 이때에 여러분 구원의 날이 될지, 이때에 축복의 날이 될지, 이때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지 그건 아무도 모릅니다. 그죠? 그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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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한복음 오 장 이십오 절 이때 하는 음성을 들으면 살아납니다. 그래, 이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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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내가 살아날 때다. 이때 내가 구원의 날이다. 이때 내가 축복의 날이다. 이때라, 이때라, 주께 긍휼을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봐 겸손하게 절하라. 저러리 오시오. 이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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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아, 지금 주께 나와봐 겸손하게 절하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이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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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아, 지금 주께 나와와 겸손하게 절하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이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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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아, 지금 주께 나와와 겸손하게 절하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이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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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아, 지금 주께 나와와 겸손하게 절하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어떤 생각 세상에 즐거운 사람이 찾아 헤맨다. 너를 하신 하나님
독생자를 보내사
너를 지금 부르리 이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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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긍휼 받을 이때라. 아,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전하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험한 십자가 위에 달려 돌아가신 주 다시 살아나셨네 기쁘다. 주님 구원하실 때 어서 주께 나와 크신 은혜 구하라 구하라. 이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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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아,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전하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주의 귀한 말씀에
영원 생명 있나니
주를 화살로 하거라. 주의 구원하실 때 정성 다하여
힘과 주의 은혜 받으라
받으라. 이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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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이때라 이때라
아, 지금 주께 나와 전하라.
겸손하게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세월 세월 빨리 흐르고 세상 친구 가는데 오늘 밤 떠나도 주의 구원 받으면 영원히 주와 함께 살리라 쉬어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너의 영혼 천국에서 살리라. 이때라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전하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할렐루야. 나도 어느 날 하나님 음성 들은 거예요. 나도 어느 날 하늘에서 음성 들은 거예요. 여러분도 어느 날 이때가 될지 몰라. 이때 그냥 확 뒤집어질지, 이때 그냥 확 터질지, 이때 몰라. 그죠? 그러니까 지금이 사모할 때야. 나에게도 역사하여 주옵소서. 나에게도 역사하여 주옵소서. 나에게도 역사하여 주옵소서. 몰라, 아무도 몰라. 그죠? 노아의 때도 마찬가지였잖아. 아멘.
아멘.
그거 몰라, 그죠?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칠 절에도 노아의 때도 그랬어. 노아의 때도 언제 올지 몰랐어. 근데 어느 날 그냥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오늘 여기서 누가 뒤집어질지는 어떻게 알아? 오늘 여기서 우리 김운동 목사가 와 터져서 그냥 나갈지 어떻게 알아? 그 몰라. 그지? 아니 그냥 심근경색이 뇌경색이 그냥 확 쫄려질지 어떻게 알아? 아무도 모르는 거야. 아무도.